너무 늦어지면 또 여러분 배고프시니까요. 네, 풀자. 어, 여러분 문제는 이십팔 쪽입니다. 이십팔 쪽 보시면 어, 제삼 장이 이제 부동산 정책인데요. 에, 거기 보니까 에, 정부의 시장 개입과 시장 실패를 했는데 일 번 문제 보시면 자, 주택 정책을 설명하다 가장 타당한 거 그랬죠. 이십팔 쪽 문제집 이십팔 쪽. 예. 에, 문제집입니다. 그죠? 예. 에, 문제집. 예. 어, 그래서 일 번, 자, 주택정책을 설명하였다. 가장 타당한 것 그랬죠. 그래서 일반적인 거니까요. 자, 주택 문제는 국가별로 또는 시대에 따라 동일하게 나타난다 그랬는데 말이 안 되죠. 시대별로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겠죠. 그 다음에 이 번에 주택정책에 관여하는 기관은 입법부 행정부이고 관여하지 않는 기관은 사법부이다 그랬는데 세 개 다 관여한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사법부라는 것도 법의 집행을 통해서 주택 문제에 일정하게 관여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주로 행정부가 하는 거고요. 예. 어, 입법부는 이제 법을 만드는 걸 통해서 이제 관여하죠. 음, 그 다음에 삼 번에 주택정책의 목표는 시장 개입에 대한 시장 참여자의 저항, 예, 정부의 과다한 재정 부담 및 예, 대책의 일관성 결여 때문에 늘 성공한다고요. 때로는 실패하기도 한다고요. 실패하기도 한다. 삼 번이 옳은 이야기고. 예, 사 번에 주택 보급률 백 퍼센트를 넘은 선진국은 주택정책에 관심을 두지 않는 경향이 있다 그랬는데 그건 말이 안 되죠. 백 퍼센트가 넘었다 하더라도 일단 우리가 저번에 잠깐 했죠. 그 백 퍼센트만 있으면 된다고요. 여유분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사 다니려면 오 퍼센트 정도 여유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제가 필요공과수다 그랬어요. 또는 적정공과다 이렇게. 예, 오 번에 주택정책의 구체적 목표는 양쪽 부족의 해결과 질적 향상을 실현하는 것이고, 주거권 보장 등은 다루지 않는다 그랬는데, 주거권 보장도 즉 내 집을 잘 나의 소유권을 보장하는 것도 당연히 다루죠. 그래서 오 번은 틀렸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렇고, 자, 삼 번. 정부의 부동산 시장 개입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거 그랬죠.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에 자, 정부는 사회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장에 개입한다. 그렇죠. 사회적 목표가 저소득층 보호라 그랬죠. 그 다음에 이번에 예, 정부는 시장 실패를 수정하기 위해 시장에 개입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옳은 이야기죠. 예, 경제적 기능이죠. 그 다음에 삼 번의 사회적 목표는 형평성이나 효율성 또는 다른 것일 수도 있다. 저번에 읽어봤고요. 사 번에 정부에서 저소득층을 위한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것은 시장 실패를 수정하기 위한 것이다 그랬는데 아니고, 사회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것이다. 예? 저소득층을 생각하는 건 정치적 기능이에요. 그래서 사회적 목표. 예. 그 다음에 오 번에 시장 실패란 시장이 어떤 이유로 인해 자원의 최적 배분, 적정 배분을 자율적으로 조정하지 못하는 것. 그래서 아주 어려운 표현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오 번. 자, 부동산 시장 실패와 관련이 없는 걸 했는데, 에, 여러분 당연히 아직 기억은 안 됐죠? 공급 독점이라는 게 그 독점 또는 과점 기업이에요. 불완전 경쟁. 그 다음에 무임승차자의 문제는 아까 공공재에서 이야기했던 거죠. 예. 그 다음에 공공재. 그 다음에 정부의 비대칭이나 불완전성. 그 다음에 완전 경쟁을 했는데, 완전 경쟁은 실패예요, 성공하는 요건이에요. 성공. 어, 이런 시장은 실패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시장 실패랑 관련이 없는 거는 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에, 자부동산 시장 개입에 대한 정부의 공적 개입의 필요성 및 규제 방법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그랬는데, 에, 동그라미 일 번에 사적 편익보다 사회적 편익이 큰 경우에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여기 이제 정의 외부 효과의 경우인데요. 아직 안 외워도 된다 그랬어요. 어쨌든 정의 외부 효과건 부의 외부 효과건 정부는 개입하지 않았어요? 개입했어요? 예, 좋아요. 대답이 조금 시원찮아서 예, 설명을 좀 더 드려볼까요? 여러분 아까 우리가 외부 효과할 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뭐 부의 외부 효과가 있고 정의 외부 효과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 드렸죠, 그죠? 그래서 여기 핵심은 뭐였냐면은 이거는 우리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과대 생산의 문제가 있었고, 여기는 과소 생산의 문제가 있었다. 그러니까 필요량보다 너무 많아서 문제고 너무 작아서 문제 아니냐? 시장이 실패했으니까 정부는 개입하지 말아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개입해야죠. 양이 넘치니까 여기는 규제 정책으로 개입하는 것이고, 여기는 양이 모자라니까 열심히 하라고 조장 정책으로 개입한다, 그 이야기죠. 지금 지문이 이쪽이거든요. 이쪽, 이쪽. 그런데 사실은 필요 없어요. 이게 십육 회 문제인데 필요 없는 게, 어, 이쪽 즉 사적 편익보다 사회적 편익이 크든지, 이쪽 반대로 사적 편익이 크든지, 양쪽 어디라 하더라도 시장이 실패했으니까 양이 많든 적든 정부는 개입 안 한다고요? 당연히 개입한다고요. 그러니까 안 외워도 그거는 맞출 수 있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이해하신 거죠? 외워서의 문제가 아니다, 이게. 뭐 어쨌든 개입하는 거다, 이렇게. 예.
어, 그 다음에 이 번 시장 기능으로 달성하기 어려운 소득 재분배, 공공재 공급, 경제 안정화를 달성하기 위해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 그렇죠. 예, 이 소득 재분배 같은 이런 게 이제 정치적 기능이에요. 대표적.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예, 토지 소유자의 입장에서 효율적 토지 이용이라 할지라도 주변 토지 이용과의 공간적 부조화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 그렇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용도 지역지구제죠. 그 다음에 사 번 지역지구제 목적은 토지이용에 수반되는 정의 외부 효과를 제거하는 거예요. 부예요. 부. 아까 어울리지 않은 걸 없앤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 번이 틀렸고, 그 다음에 오 번에 자, 부동산 시장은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 시장 기업 효율성이 달성되지 못하기 때문에, 즉 시장이 실패하기 때문에 정부가 개입하기도 한다. 그래서 옳은 이야기다. 예. 그 다음에 구 번이죠. 외부효과에 대한 설명 틀린 걸 했는데, 동그라미 일 번에 인근 지역에 쓰레기 소각장을 설치하면 아파트 시장은 가격이 똑 떨어지니까 부, 예, 부에. 예. 이 번 어떤 사람이 타인의 경제 행위로 인하여 아무런 보상 없이 일방적 피해를 받았다. 손해봤으니까 부, 부. 음. 삼 번에 인근 지역에 대규모 생태공원이 들어오면 아파트 시장은 가격 올라갈 거니까 정. 사 번에 용도지역주거 같은 토지용 규제는 부의 외부 효과를 제거하기 위한 수단. 좋죠? 오 번 정의 외부 효과를 발생하는 재화는 사회적으로 적정 수준보다 많아서 문제예요? 적어서 문제예요? 적어서. 그렇죠. 그러니까 오 번이 틀렸죠. 할만하죠? 예, 와, 이거 뭐 할만한데 이거. 예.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외부 효과에 대한 설명 틀린 걸 했죠. 자, 동그라미 일 번에 외부 효과는 외부 경제와 불경제가 있다 그랬는데 옳은 이야기. 이 번 외부 효과는 생산 과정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소비 과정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 아까 외부 효과 개념할 때 제일 처음에 읽었던 게 이거예요. 예, 좋아요. 에, 삼 번에 생산 과정에서 외부 불경제를 발생시키는 재화의 공급을 시장에 맡길 경우 그 재화는 사회적인 최적 생산량보다 과다 생산된다. 여기 있네. 여기요. 여기요. 부의 외부 효과 그러면 과다 생산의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외부 효과는 어떤 경제 주체의 경제활동의 의도적인 결과가 시장을 통하여 다른 경제주체 후생에 영향을 주는 거 그랬는데 아까 의도적이라 그랬어요. 의도하지 않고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의도하지 않고. 그래서 틀렸어요. 그 다음에 오 번 토지 이용 행위에서 발생하는 외부 불경제는 지역지구제, 토지이용 규제의 명분이 된다. 그렇죠. 지역지구제는 이런 걸 제거하는 게 목적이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십삼 번은 토지이용규제는 다음 설명 틀린 거 그랬는데, 에, 동그라미 일 번에 지역지구제는 에, 토지 이용에 수반되는 부의 배급을 제거 또는 완화시키는 게 목적이다. 시험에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이거. 뭐 맨날 나와, 이거. 이 번. 아, 지역과 지구별로 건축물의 용도, 종류 및 규모 등을 제한하고 있다. 그럼 공부, 공부하시니까 아시죠? 네, 용도 지역에 따라. 다음에 삼 번에 지구단위 계획이란 도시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 지역에 대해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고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기 위하여 그 지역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수립하는 도시관리 계획이다. 나중에 공법 공부하시면 이건 누구나 다 알아요. 예, 지구단위 계획은. 예. 그 다음에 사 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하는 법령상 용도 지역 중 도시지역에는 주, 상, 공, 녹 네 개가 있다. 와, 이것도 다 알죠? 오 번 국토의 이용하는 법령상 용도 지역과 지구는 중첩해서 지정할 수가 없다 그랬는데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그래서 나중에 공법에서 공부하시고 나중에 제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 용도 지역, 지구, 구역은 원래 중첩 지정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용도 지역을 먼저 깔아. 예, 이렇게 그리면 중첩이 안 보이겠네. 용도 지역을 먼저 지정해요. 그 위에다가 조금 추가 지정할 게 있으면은 지구, 거기다가 더 엄밀한 규제를 해야 되겠다라면 이제 구역으로 중복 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도 지역, 지구, 구역까지 걸려 있는 데는 아무것도 못해요. 예컨대 개발제한구역. 이해하셨죠? 어, 개발제한구역 그럴 수 있잖아요. 용도 지역 중에 자연환경 보존 지역이다. 예? 그 다음에 용도 지역은 미관지구이다. 아니면 뭐 풍치, 풍치는 요즘 없지. 아무튼 뭐 거기다가 개, 개발 제한 구역 이렇게 지정됐다. 그건 죽으란 이야기예요. 예, 그렇게 막 삼중으로 지정해 놓으면은 에라 모르겠다. 그냥 나는 어, 내 땅 속에 들어가 버리자 그러고 그냥. 예. 그렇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중첩할 수 없다고 있다고요? 있다. 예. 그 다음에 자, 이전에 토지정책인데 일 번 공공부문이 직접 공급자나 수혜자 역할을 수행하면서 부동산 시장에 개입하는 방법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직접적 개입이다. 직접적 개입. 예? 그러니까 용도지역주구제는 아까 어, 그 이용, 이용 규제 아닙니까? 이용 규제? 예. 그 다음에 개발부담금의 부과라든가, 어, 그 종합부동산세라든가 개발권 양도제 같은 것들은 간접적 개입이에요. 그런데 공영개발 그러면은 땅을 정부가 깎아서 팔겠다 그 이야기니까 공급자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접 개입이에요. 예. 그 다음에 에, 삼 번은 아직은 어렵겠죠. 그건 나중에 하죠. 예. 에, 여러 가지 고, 과목을 공부한 다음에 이게 좀 풀리거든요. 그 다음에 오 번. 아, 토지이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했는데, 아까 뭐 꼴랑 우리가 지금 그 이제 개념만 봤단 말이에요. 풀 수 있나 보자고요. 예.
에, 토지은행 제도 어, 틀린 거. 일 번 공공이 장래 필요한 토지를 미리 확보해가지고 보유하는 제도. 음, 땅에 예금했다 그 이야기고. 이 번 토지 선매를 통해 장래 필요한 공공시설 용지를 적기에 저렴한 수준으로 공급할 수가 있다. 이 선매제는 나중에 공법에서 공부할 거예요. 에, 그런데 토지 선매는 다른 사람에게 파는 것보다 정부가 미리 살 수 있도록 하는 제도예요. 예? 그래서 이런 걸 선매. 에, 삼 번에 개인 등에 의한 무질서고 무계획적 토지 개발을 막을 수 있다는 의미에서 효과적 토지계획, 에, 도시계획 목표 달성에 기여할 수가 있다. 좋아요. 사 번에 적절한 투기 방지 대책이 없이 대량 토지 매입할 경우 지가 상승을 유발할 수도 있다. 이거 아까 안 읽었는데, 예컨대 이런 이야기예요. 어, 이야기가 별거 아니고 정부가 갑자기 엘에이치가 막 땅을 사요. 이 남양주 일대에다가 어, 오백만 평의 땅을 사. 그러면 사람들은 뭐 어떤 생각을 할까요? 틀림없이 신도시 들어간다 이거. 그러면은 주변 땅을 사가지고 투기하려 그러지 않을까요? 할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까딱하면 정부가 투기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이게 잘못하면. 예. 그 다음에 오 번에 토지양도 의사표시가 전제된다는 점에서 토지 수용제도보다 소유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정도가 크다가 아니고 적다. 어, 이것도 이제 공법적 공부해야 되는데, 토지 수용이라는 거는 공취법이라는 법에 따라 강제로 수용하는 겁니다. 토지 수용. 먼저 협의는 해요. 예컨대 우리가 신도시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일단 토지를 수용하거든요. 토지를 수용하는데 먼저 야, 좀 팔아라. 여기 저 다산 신도시 들어올 거니까 너만 안 팔면 되겠어? 팔아. 얼마 줄래요? 야, 평당 이백 줄게, 이백. 그러면 이제 마음에 안 들면은 협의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대부분 안 돼요, 협의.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강제 수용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토지 소유자의 의사가 팔고 싶건 팔기 싫건 간에 그냥 일단 뺏기는 거예요. 아, 대신 우리 헌법 이십삼 조 이 항에는 정당한 보상을 하라고 돼 있어, 헌법에. 예? 국가가 토지를 수용, 사용, 제한할 수 있는데 수용할 수 있다 그 이야기예요. 수용할 수 있는데 공짜로 뺏으라고요. 정당한 보상은 하라고요. 그러니까 돈만 주면 돼, 돈만. 그런데 이, 이, 그 토지은행 제도는 강제권이 아니에요. 예? 에이, 다른 데 팔 거면 국가한테 팔지 그래? 이렇게 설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유자에 대한 그 소유권의 권리 침해가 아주 적은 거예요. 예. 그래서 오 번이 됐고요. 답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제삼 절로 가셔갖고 삼 절. 임대주택 정책이죠. 예. 어, 일 번 보니까 임대료 규제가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기술한 것이다. 정부의 규제 임대료보다 다시 규제 임대료가 시장 임대료보다 낮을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현상 중 잘못 기술된 것 그랬는데, 일 번에 임대부동산의 질적 수준이 아까 저하된다 그랬고, 이 번에 임대주택에 대한 초과 수요가 생긴다 그랬고, 세 번째는 주거 이동이 활발하다고요? 제한된다고요?
예, 이사 못 간다 그랬죠? 사 번 기존 임대주택이 다른 용도로 전환될 수 있어 팔아치워버려요. 오 번 임대주택에 대한 투자를 기피하더라. 그래서 에, 사, 삼 번이 답이고. 자, 그 다음에 에, 삼 번 문제는 삼 번 좋아요. 풀 수 있겠네. 삼 번. 임대료 규제가 임대주택 시장에 미치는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했는데, 에, 일 번. 균형 임대료보다 임대료 상한이 높을 경우에 균형 임대료와 공급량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예, 예, 좋아요. 중요해요. 옳은 이야기고. 이번에 균형 임대료보다 임대료 상한이 낮을 경우 장기적으로 임대주택의 질적 수준이 낮아진다. 삼 번. 어, 균형 임대료보다 임대료 상한이 낮을 경우에 임대주택에 대한 공급이 단기적으로는 탄력, 장기적으로는 비탄력적으로 반응한다. 그랬는데 반대입니다. 이건 너무 어렵네요. 예, 단기적으로는 비탄력이고요. 장기적으로는 탄력이에요. 단기는 공급이 잘 안 된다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공부가 됐을 때 설명드리기로 하고, 이, 일단 삼 번이 틀렸어요. 예, 사 번 균형 임대료보다 임대료 상한이 낮을 경우 임대료 규제가 지속되면 장기적으로 음성적 거래가 발생할 수 있다. 오 번 균형 임대료보다 임대료 상한이 낮을 경우 임대료 규제가, 어, 임대료가 규제 이전의 균형 수준보다 낮아져서 단기에 비해 장기의 초과 수요가 더 많이 발생할 수가 있다. 이것도 아직은 조금 까다로운데 뭐 나중에 그래프 가지고 설명할 수 있어요. 예, 이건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다. 음. 그 다음에 오 번 볼까요? 오 번. 임대료 보조. 예, 틀린 거 그랬는데, 에, 동그라미 일 번에 저소득층에게 정부가 임대료의 일부를 보조해 주는 걸 말한다. 옳은 이야기죠? 이 번에 저소득층은 실질 소득이 증가한다. 예. 삼 번에 다른 조건이 똑같다면 임대주택 수요가 늘 거다. 소득 늘었으니까. 예. 사 번 다른 조건이 같을 경우 임대주택 공급을 감소하는 거예요. 나중에 장기적으로 증가하는 거예요. 증가. 예. 수요가 늘어서 가격이 올라가면은 새로운 공급자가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틀렸고, 오 번 저소득층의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시장 개입 정책 중 하나이다. 그래서 임대료 보조는 간접적 개입입니다. 간접. 보조금만 지급했으니까. 간접. 어쨌든 개입하는 정책이죠. 음. 다음에 에... 네, 칠 번 보죠. 칠 번. 네. 에, 주거빈곤층에 대한 주거 안정정책을 설명하고 틀린 걸 했는데, 일 번에 정부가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공급하는 국민 임대주택의 임대료가 시장 임대료보다 낮다면 임대료 차익만큼 임차 가구에게 주거비를 보조하는 효과가 있겠죠. 그러니까 별거 없어요. 어쨌든 규제 가격이 낮아. 어? 이, 이 국민임대주택 가격이 싸면 그 싼 것만큼은 정부가 돈 지원한 거랑 다를 바가 뭐 있냐 그 이야기예요. 예. 그 다음에 이번에 에, 주택 보조 방식은 크게 생산자에게 보조하는 방식과 소비자에게 보조하는 방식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소비자 보조를 먼저 봤어요. 공급자 보조는 나중에 본다 그랬고, 그러니까 생산자 보조도 있긴 있어요. 예, 나중에 할 겁니다. 에, 삼 번에 시장 임대료 이하로 임대료를 규제, 통제하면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인 한 임대인의 소득 일부가 임차인에게 귀속되는 소득의 재분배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건 뭐 아직은 너무 어려운데 어쨌든 간에 임대료를 규제하면 임대인은 돈을 덜, 덜 받죠. 에, 그만큼은 누가 이익 보는 거냐? 임차인이. 그러니까 임대인의 소득이 임차인에게 가는 거예요. 재분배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 옳은 이야기고. 사 번에 정부가 저소득 임차 가구에게 임대료 보조금을 지급하며 해당 주거 서비스가 정상적인 한 주거 서비스 소비가 감소할까요? 돈 주면 증가할까요? 증가. 심지어는 다른 집와도 소비가 증가한다 그랬죠. 예. 오 번 주거급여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수급자에게 주거 안정에 필요한 임, 이, 임차료, 유지수선비 등을 지급하는 걸 말한다. 이 급여라는 건 이제 정부가 주는 돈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옳은 이야기입니다. 예. 오 번도 아직은 안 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조세정책을 제사 절. 구 번은 아직은 안 돼요. 구 번은. 예. 조세정책은 일 번 보니까 에, 정부는 주택에 부과하는 재산세를 상승시켰다 가정할 경우 단기적으로 주택시장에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에, 적합한 거 그랬죠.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에 임대인과 임차인은 부과되는 재산세를 절반씩 부담한다는 게 아니고 탄력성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절반씩은 아니죠. 이번에 재산세 기초 문제는 수요의 탄력성과 공급의 탄력성의 상대적 크기에 따라 그게 답이에요. 예, 그 다음에 삼 번 주택의 임대료는 상승하고 공급량은 증가한다 그랬는데 조세를 부과하면은 세금 때문에 공급은 당연히 감소입니다. 세금 좋아하는 사람 없죠. 예, 그래서 감소. 사 번에 주택가격이 일률적으로 같은 세율을 적용하는 재산세는 누진세 효과가 있다 그랬는데 아 이건 아직 안 한 거예요. 역진세 효과가 있다. 역진세. 에, 역진세를 거꾸로 나아간다 해서 역진세인데 에, 그건 나중에 나중에 설명하자고요. 예. 그 다음에 오 번에 수요가 완전 탄력적일 경우 재산세 상승분은 전부 임차인에게 귀착된다 그랬는데 이건 연습 좀 하죠. 아까 우리 했으니까 연습. 자, 수요가 완전 탄력이랍니다. 아, 수요가 완전 탄력. 이거는 탄력성이 그냥 큰 거예요? 무한히 큰 거예요? 무한히. 그러면 이제 수요의 탄력성을 이야기했으니까 누구를 봐야 반대가 되는 거예요? 공급자예요, 수요자예요? 그렇죠. 그것만 알면 돼요. 그럼 반대니까 수요자 부담은 아주 아주 작을 것이다. 제일 작은 게 얼마냐? 제로 부담이에요. 그럼 누가 어, 부담을 많이 할까요? 공급자. 그래서 상대방의 공급자가 전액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거기 수요가 완전 탄력적인 재산상 성분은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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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차인에게 귀착된다고요. 임대인에게 귀착된다고요. 임대인에게. 이거 틀렸잖아요. 그래서 예, 틀렸다. 어, 그 다음에 그 뒤에 삼 번은 아직은 안 되겠는데 이거 헨리 조지 이거는 한참 공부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는 다음 과정에서 보기로 하자고요. 예, 그래서 에, 오늘은 음, 여기까지 보셨고요. 예, 들어오시자마자 끝났어요. 그죠? 예, 예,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